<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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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뭡니까 갑자기? 아, 왜 이러세요? <clears throat> 아, 또 대체 왜 그럽니까? 뭐, 왜 그러세요? 저 돈 없어요. 아, 나 돈 없는데 지갑 안 들고 가지고.
넌 못 지나간다.
참, 지갑을 안 들고 와서 만 원밖에 없어요. 근데 팔은 또 왜 이럽니까?
에, 묻지 마쇼.
심슨이에요.
자신 있게.
딱 봐도 알겠구만. 이거 팔꿈치 통증 때문이죠? 테니스 엘보 맞죠? 아닙니까?
아이 시방, 내가 테니스 엘보란 거 어찌 알았어? 어? 어디서 보냈어? 얼른 말여.
아유, 아유.
어? 똑바로 말여.
근데 보내긴 누가 보냈다 그럽니까? 이거 척 보면 알겠구만. 어.
나가 팔꿈치 때문에 아픈 걸 어찌 아는 말이야?
척 보면 안다니까요. 의사니까 딱 보면 압니다.
뭐요? 시방 의사요? 자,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튜브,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엠씨 아나운서 박철기입니다. 아, 근데 제가 오랜만에 이제 건강튜브로 돌아왔는데 스튜디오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아, 건강튜브로 굉장히 또 성공을 했다 <laughs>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튜디오도 넓어지고, 야, 제작진들은 돈을 좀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예.
어, 제가 또 어, 처음에 오프닝 때 가발을 쓸 줄 몰랐거든요. <laughs> 어, 그 오프닝에 대한 퀄리티도 한껏 올라간 것 같은데 어, 오늘 그 저와 함께 연기 호흡을 맞춰줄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튜브 이 회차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그 지하판으로 고생하셨던 그분을 기억하실 텐데요.
만성 발 질환의 네네.
뽑아보면.
우리 손간징어 Son Myung-gyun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Son Myung-gyun 원장입니다.
네.
<laughs>
<laughs> 지난번에도 이제 그 발키리 역할을 하셨고, 네, 오늘도 이제 그 저희가 내부자들에 나오는 어, 한 역할을 좀 패러드렸습니다.
예, 예. 예.
어, 저와의 호흡 좀 어떠셨나요, 좀?
일단 아까 분장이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실제로 조금 쪼신 것 같던데.
아, 쫄, 쫄았습니다, 사실.
<laughs> 아니, 제가 듣기로는 원래는 이제 그 한의원 내에서 굉장히 또 근엄하고 어, 좀 뭔가 무게감 있고 좀 무서운 원장님이라고 했었는데 어, 지난번 출연 이후로 뭔가 좀 많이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예. 네. 아, 일단은 별명이 바뀌었습니다.
뭘로 바뀌었죠?
발키, 발키리로 바뀌었어요.
<laughs> 발키리로요?
예.
그 이후로 뭐 이렇게 배경화면도 이렇게 또 바뀌었다고 하던데.
어, 이제 촬영을 하고 그 영상이 올라오고 다음날 출근을 딱 했는데 제 진료실 컴퓨터 배경화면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아마 그만큼 이제, 어, 이제 원내 오시는 환자분들과 그리고 이제 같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이제 원장님이 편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근데 아까 보니까 연기에 조금 욕심이 있으신 것 같던데요? <laughs> 연기 디테일을 조금 찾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셨죠? <laughs>
<laughs> 아, 이러다가 이게 또 건강튜브 계속해서 이제 출연을 해 주실 거라는 또 생각이 드는데, 어, 저희가 또 건강튜브 새로운 콘텐츠도 많이 발굴을 하고 오늘 그 원장님과 함께 또 여러 가지 또 콘텐츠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첫 코너가 맛있는 밥 한 술 먹고 건강해지길 기원하자입니다. 아, 제가 이거 따라해볼까요? 자, 다 같이 밥프레이 밥프레이 밥프레이.
밥프레이! 밥프레이! 밥프레이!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제작진이 이거 좀 같이 해달라고 했었는데 어우, 그래도 딱딱딱 호흡 맞게 어, 저의 오늘도 이 호흡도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어, 명인 미담 한의원 원장님이시잖아요, 원래는. 근데 이게 미담 한의원으로 상호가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네.
이거 왜 바뀐 건가요?
일단은 좀 이름을 줄여서 간단하게.
네, 명인이 없어졌나요?
네, 맞, 맞습니다. <laughs>
<laughs> 명인 아니신가요?
아, 그리고 전국에 이제 그 미담 한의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좀 맞춘다는 의미로 예, 빼버렸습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네.
미담 한의원으로 새롭게 출발을 했는데 그 주변에 이제 저희가 초코너로 마련한 게 밥프레이예요.
네.
어, 그러니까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뭐 식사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주변에 맛집들도 좀 많을 것 같단 말이죠.
네네.
알고 계신 것들이.
어, 그렇죠. 예.
어, 또 하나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일단은 주변에 맛집들이 많지만 가까운 곳들만 소개를 해드리면 바로 옆에 삼계탕집 사헌이라고 있습니다.
음. 사헌. 네.
그리고 뒤쪽으로 조금만 돌아가면 정통 중화요리 달해성, 예, 이렇게 있고요.
네. 달에서. 어.
또 돈가스가 드시고 싶으면 그 옆에 수안 돈가스, 이렇게 크게는 세 곳 정도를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원장님이 많이 가시는 곳인가요?
일단은 가까우니까 빨리 밥을 먹고 쉬어야죠.
아, 가까우니까. 아, 그래도 좀 뭔가 그래도 어느 정도 커미션을 받고 또 이렇게 소개해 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전혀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아, 그 원장님의 철저한 이제 어, 본인의 입맛대로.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오시는 분들은 이것도 참고하셔서 네, 진료 받으시고 또 식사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본격적인 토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주제가요, 어, 뭐 어떤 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부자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뭐 요즘이야 대중적인 레포츠로 많이 또 자리를 잡았지만 뭐 골프, 테니스 어, 이런 것들이 원래 좀 귀족 스포츠로 유명한데 이것들로 인해서 파생이 되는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입니다.
네. 예, 요즘 그 환자분들이 많으시죠.
맞아요.
혹시 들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골프 엘보라든지 테니스 엘보라든지.
아, 네, 들어봤습니다. 네.
음.
왜냐면 저도 이제 어, 좀 오래 전부터 스쿼시를 쳤는데 스쿼시를 치면은 그 벽을 치는 동작들이 꼭 하나둘씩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어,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무리하다 보면은 이게 팔꿈치 충격이 가는데 언젠가부터 자고 일어나니까 이게 팔꿈치가 너무 아픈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저한테 같이 치는 이제 형들이 아, 그거 테니스 엘보다 라고 하면서 좀 쉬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예. 아, 네. 그렇죠. 쉬어야죠.
네. 근데 골프 엘보랑 테니스 엘보가 조금은 다르죠, 그게.
이게 부위에 따라서 구별을 하는데 바깥쪽에 아프면 테니스 엘보, 그러니까 이제 이쪽 바깥쪽에 아프면 테니스 엘보, 안쪽에 아프면 골프 엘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러면 바깥쪽이 아프면 어, 테니스 엘보, 안쪽이 아프면 골프 엘보인데 뭐 테니스랑 골프만 쳤을 때 걸리는 질환은 아니잖아요.
네. 골프나 테니스를 많이 치는 어, 운동을 하는 분들한테 잘 생기는 병이기는 하는데 꼭 쳐야지만 생기는 병은 아니고 팔을 많이 쓰는 분들한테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병입니다.
음.
집안일을 많이 하는 주부라든지 아니면 무거운 물건을 자꾸 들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망치질을 많이 해야 되는 목수라든지 어, 이런 분들이 어, 팔꿈치에 부담이 많이 누적이 되면서 생기게 되는 질환입니다.
네. 음. 음. 또 여기 보시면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 이렇게 또 있네요.
네네. 이 부분은 이제 팔꿈치의 바깥쪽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짚어보면 이제 요, 요 정도 부분을, 네네네.
네. 아, 여기 바깥쪽이요? 네네네. 어.
그래서 요 부분이 아프면 테니스 엘보, 그리고 반대로 팔꿈치 안쪽, 안쪽에 이 부분이 아프면 골프 엘보라고 하는데, 골프 엘보는 이제
네. 또 생생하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집에, 집에서 한번 보시면서 진단을 해보세요.
여기 톡 튀어나온 이 부분을 눌렀을 때 아프면 테니스 엘보, 음.
네. 아! <laughs>
요 안쪽에 이 부분을 눌렀을 때 아프면 골프 엘보라고 할 수 있는데, <laughs> 딱 요 정해진 자리뿐만 아니라 요 주변을 눌렀을 때 아프면 음.
아! 아니, 저 다 아픈데요? <laughs> 네. 아! <laughs> 아니, 아, 네.
아, 이 병이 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아, 전혀 아닙니다.
아, 약간 아까 오프닝 때문에 감정 실린 거 아니죠?
제가 세게 누르지 않았어요.
<laughs> 어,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바깥쪽이냐 안쪽이냐에 따라서 이게 좀 명칭이 달라집니다.
네네.
바깥쪽일 경우에는 테니스 엘보, 뭐 테니스는 보통 바깥에서 치니까 어, 테니스 엘보로 생각하시고, 골프는 좀 어느 정도 이게 마음의 수양이 필요한 또 이너 피스다 보니까 안쪽이 아프면은 골프 엘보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그러면 골프를 치더라도 바깥쪽이 아프거나 뭐 아니면은 테니스를 쳤는데 안쪽이 아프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까?
예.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어떤 운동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운동을 할 때 어떤 동작을 주로 많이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테니스에서도 그 백핸드 스윙이 있고 포핸드 스윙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백핸드 동작을 할 때 이렇게 하면서 이 부분에 힘이 많이 실리게 됩니다. 이런 동작을 하면서 반대로 포핸드 스윙을 할 때는 이런 동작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쪽에 음, 이, 이 부분에 힘이 많이 실리게 됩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면 이게 스윙을 하다가 땅을 치거나 아니면 너무 무거운 거를 탁 부딪혔을 때 여기에 이제 무리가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그러면 평소에도 좀, 어, 내가 여기 좀 아픈데 이게 뭐 엘보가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아, 손목의 저항 가동 검사를 통해서 이제 알아볼 수가 있는데, 손 한번 이렇게 올려주시겠어요?
네. 네네. 저는 왼손잡이라서 제가 이렇게 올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손을 누를 테니까 힘을 줘서 이렇게 올려보세요.
네.
제 힘에 버텨서 쭉 올려보세요.
아, 네. 네. 오, 오, 네네네.
괜찮으세요?
네네.
음.
어, 어, 근데 조금 아파요.
조금, 조금 찌릿하고 아프실 수 있어요.
네. 어, 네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주먹, 주먹 쥐고, 네, 제가 누를 테니까 당겨보세요.
이렇게 반대로요? 아, 주먹 쥐고요? 네. 네.
어, 아, 이거는 조금 덜, 이건 안 아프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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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아프세요? 네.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해서 젖힐 때 아프면 테니스 엘보.
네.
음.
아, 요렇게 해서 젖힐 때 아프면 바깥쪽이 지금 안 좋다는 거죠?
그렇죠.
아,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당길 때 아프면 골프 엘보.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 오, 이 되게 간단하네요.
어, 네네.
집에서 알아보기가.
그리고 실제로 한의원에서도 팔꿈치가 아프신 분들이 오면 이 검사법을 통해서 검사를 하는데, 이 검사 방법을 코젠 테스트라고 말을 합니다.
어. 코젠 테스트.
네네.
아, 이게 직접 치다가 통증이 와서 아픈 걸 확인할 수도 있지만 어, 집에서 한번 이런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이나 무거운 걸 잘 드시는 분들은 한번 자가 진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저도 운동을 좀 좋아해가지고 오랫동안 뭐 스쿼시도 쳤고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골프를 좀 치기 시작했는데 이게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저는 이제 왼손으로 스쿼시를 치고 오른손으로 골프를 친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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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종이 접기를 하면 원래 한쪽으로 접었을 때는 한쪽만 이렇게 단면이 접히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laughs> 접었다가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접었다가 하는 느낌이란 말이죠.
네네.
어, 약간 그러면은 더 무리가 가니까 안 좋겠죠, 이게 느낌이?
그런데 한쪽으로만 치는 것보다는 좀 분산이 되니까 덜 무리가 가지 않을까요, 오히려?
아, 오히려 더 괜찮을 수 있다.
네. 이게 맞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게 뭐 골프 엘보가 꼭 안쪽이고 테니스가 바깥쪽이 아니라 스윙하는 방법에 따라서 뭐 골프 엘보랑 테니스 엘보가 둘 다 동시에 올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게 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운동을 하다가 어, 좀 승부욕이 생기다 보면은 이제 무리를 하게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제 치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겼을 경우에는 막 너무 기쁜 나머지 뭐 아픈 것도 잊어버리게 되는데 안쪽에 좀 욱신욱신하고 막 통증이 올 때가 있단 말이죠.
네네.
이런 게 이제 뭐 전조 증상이라고 좀 봐야 될까요?
네. 어, 전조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이게 단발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하다가 뒷땅을 한번 빵 치고 찡 하면 울리면서 아팠는데, 어, 그리고 나서 한 이, 삼 주 정도 쉬었다라고 하면 쉬고 완전히 쉰 다음에 통증이 없는 상태로 복귀를 했다.
네. 아, 예. 음.
그러면 일시적으로 다쳤다가 회복이 완전히 다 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골프 엘보나 테니스 엘보라고 보지는 않죠. 그냥 일시적으로 다쳤는데 그게 완전히 회복이 된 상황이다. 찡 하고 울렸을 때 이 근육이 뼈에 붙는 이 힘줄 부분이 손상을 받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이렇게 찢어지는 부분이 군데군데 생기는데,
어, 네. 그러면 힘줄이 좀 손상이 되면서 생기는 게 뭐 골프나 테니스 엘보 같은 건가요?
손상이 된 상태로 회복이 완전히 안 된 상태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쓰면 그게 누적이 돼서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네. 아, 약해지게 되면은 눌렀을 때 좀 아프고 이런 네, 증상이 나, 나타나는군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피부에 흉, 그, 넘어져서 상처가 생겼을 때 딱지가 지고 완전히 다 떨어지면 흉이 안 남지만 딱지가 다 떨어지기 전에 막 긁어서 딱지를 강, 강제로 떼내면 그 부분이 좀 흉터가 남을 수 있잖아요.
아, 네네.
어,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환자분들이 오시면 이제 오시기 전에 검색을 다 하고 오시니까 어, 테니스 엘보라더라, 뭐 외측 상과염이라고 하는데 맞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런 분들이 다 내 팔은 이런 상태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오세요.
네. 아, 어, 요거는 좀 상태가 좀 더 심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근데 오히려 이게 괜찮은 상태입니다.
아, 이게 괜찮은 거예요?
일시적인, 일시적으로 부어있는 상태인 것이고, 이 상태에서 잘 쉬면 이 상처난 부분들이 잘 아물고 붓기도 빠지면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이게 원래 그러니까는 쫙 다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좀 상처가 나면서 이렇게 하얗게 공간이 생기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요 정도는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나을 수도 있다.
쉬고 안 쓰고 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낫습니다.
네. 네.
피부도 회복이 되듯이. 그런데 이 상태로 안 나은 상태에서 계속 쓰게 되면 나아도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나은 후에도, 회복이 된 후에도.
아, 네. 어, 그러면 이게 좀 뭔가 급성이다. 이렇게 보면 이건 이게 만성 질환이다.
그렇죠. 급성이고 만성이고, 예.
야, 그럼 이게 통증을 뭐 참고 운동을 계속 한다고 해서 이게 나아지는 게 아니니까 일단은 통증이 왔을 때는 잠시 운동을 쉬는 게 중요하겠네요.
적어도 이 주나 삼 주 정도는 쉬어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 이 주나 삼 주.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냐면 아플 때 참고 쳐야 이제 <laughs> 힘을, 힘을 빼고 치게 된다고.
<laughs> 맞아, 그, 그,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근데 그래야지 실력이 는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원래 근육통도 운동으로 풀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
예, 아니, 아프면 더 운동해야지 막 이렇게.
예. 그런데 이제 아플 때는 특히, 특히나 단순 근육통이 아니고 힘줄 질환의 경우에는 통증이 있을 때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다 기억하셨죠? 이게 운동으로 풀 수가 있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이건 또 운동으로 풀 수도 없대요. 그러니까 꼭 통증이 오면은 여러분들 푹 쉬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 이런 운동 외에도 다른 것들을 통해서 이런 통증이 생길 수도 있나요?
그렇죠. 직업적으로 팔꿈치를 많이 써야 되는 분들이 잘 걸릴 수가 있는데, 그리고 운동 같은 경우는 아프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쉬면은 되지만 생업에 종사하는 분들은 아파도 이제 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누적이 되면서 통증이 잘 생기게 되고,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오십 대를 전후해서 팔꿈치가 많이 아프다고들 하시는데, 이런 분들이 오셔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질문이 어, 저는 팔을 많이 쓰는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집안일 하는 정도인데 왜, 왜 아플까요?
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이제 여성분들이 그 나이 즈음에 이제 갱년기가 오게 되는데 호르몬이 급격하게 감소가 되면서 면역력도 떨어지고 온몸의 뼈, 관절, 인대 이런 부분들이 다 약해지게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평소 아무렇지 않게 하던 일상적인 활동의 반복만으로도 통증이 유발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좀 더 근육이라던가 뭐 관절이 다 좀 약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쉽게 더 손상이 될 수 있다.
음, 그렇죠.
어, 이런 말씀이신데 확실히 이제 좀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이제 어르신분들도 이제 갱년기라는 게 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호르몬이 변화되면서 네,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조심해서 몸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거 한방 치료가 이런 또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굉장히 좋은 치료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Son Myung-gyun 원장님 찾아가시면은 어, 지금은 명인이 없지만 <laughs> 이름에 명인은 없지만 그래도 명인분이 계시니까 아마 잘 치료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팔꿈치 통증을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팔꿈치 통증이 있으면은 일단은 뭐 약물 주사나 이런 거를 맞나요? 어떻게 되나요?
어, 만성 팔꿈치 통증은 아까 그림 보여드렸던 것처럼 힘줄 자체가 손상돼서 약해지기 때문에 그 손상된 힘줄을 재생시켜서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음.
환자의 직업이 뭔지, 그리고 통증이 시작된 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났는지, 그리고 이 통증 때문에 과거에 어떤 어떤 치료들을 어떻게 받았는지, 어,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확인을 해서 맞춤 치료를 진행하는데, 어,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침치료뿐만 아니라 약침 치료, 추나 치료, 한약 치료 등을 병행해서 치료를 합니다.
근데 침이랑 약침은 다릅니까? <laughs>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게 어떻게 다르죠?
일단 이름 자체가 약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약을 정제 추출해서 어, 질환 치료에 유효한 혈자리에 주입을 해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네. 네. 아, 그럼 침 안에 그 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입기로 약을 짜서 넣어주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만성 근골격계 통증에는 자하거약침하고 호두약침이라는 거를 저희 한의원에서는 사용을 하는데, 자하거약침이라고 하면은 이제 좀 생소하실 거예요.
네.
음. 근데 뭐냐 하면 태반입니다. 태반.
아, 태반.
네, 태반의 한약재명이 자하거인데요.
네.
그 태반을 정제 추출한 자하거 약침에는 우리 사람의 세포를 재생시키는 음. 성장인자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퇴행성으로 인해서 약해진 힘줄 그리고 척추 관절 조직들을 재생시켜주는 효과, 효과가 아주 우수합니다.
음.
그리고 호두약침에는 필수 영양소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근육이 뻣뻣하고 굳어진 부분에 주입을 해주면 근육에 영양 공급이 되면서 부드러워지고 치료의 지속기간도 더 길게 만들어줍니다.
어, 약침이란 건 사실 저는 또 처음 들어봤는데 거기에 뭐 태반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호두도 들어가고 이러니까 뭐 녹용밖에 몰랐거든요, 사실. <laughs> 네, 여러 가지 뭐 중요한 또, 어, 또 재생을 할 수 있는 뭐 약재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이거 치료를 받으실 때 한번 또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평소에들 다들 제때제때 치료를 받으면 사실 제일 좋지만 그러지 못하는 분들이 또 일 때문에 있잖아요.
그렇죠. 묵혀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죠.
그렇죠.
네.
이럴 때는 또 치료도 그렇고, 어, 회복도 늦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걱정이 돼요.
네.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봉독약침 치료를 병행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자하거 약침하고 호두약침하고 봉독약침 이렇게 세 가지를 쓰게 되는데,
봉독은 뭐 뭔가요? 그 그 벌 이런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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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네.
꿀벌의 독을 정제해서, 어, 추출해, 정제 추출해서 주입을 해주는 치료 방법이고, 어, 꿀벌 독에는 강력한 소염 진통 작용과 함께 면역력을 올려주는 작용도 있어서 만성 통증 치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오. 음.
어, 다만 봉동약침의 경우에는 다른 약침하고 다르게 사람에 따라서 매우 드물게 급성 알레르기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입술이 막 퉁퉁 붓는다든지 숨쉬기가 어려워진다든지, 우리가 이제 성묘, 성묘철이 되면 벌에 쏘여서 죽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예, 그런 분들이 이제 아, 태생적으로 과민한 분들인 거거든요. 처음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아주 소량으로 알레르기 과민 반응 테스트를 한 후에 진행을 해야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조금 전에 제 팔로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저 지금 아파요. <laughs> 통증이 계속 욱신욱신 오는데, 어, 저도 이거 평소에 좀 스트레칭이라던가, 어, 좀 준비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평소에 좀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네. 목이라든지 등, 어깨가 이렇게 굽어 있는 분들 요즘 많거든요.
음, 아, 거북목이라고 해서 또, 네, 맞아요.
거북목이라든지 어, round shoulder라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목에서 어, 어깨, 목에서 어깨, 팔꿈치로 이어지는 요 상체 근막들이 어, 원래는 이렇게 있어야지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필요 이상의 긴장이 쌓이면서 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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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맞물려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쪽에서 굳어져 있으니까 이쪽에 부담이 더 가는 거죠.
아. 네. 음.
원래는 칠십 퍼센트 하고 삼십 퍼센트 써야 되는데 오 대 오가 되는 거예요.
네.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아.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아파지겠죠.
아.
오버가 됐으니까.
네.
네.
아, 그러면은 평소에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팔꿈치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괜히 또 말씀하시니까 또 이렇게 허리를 좀 세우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빨리 원장님도 헤어 세우세요, 빨리. <laughs> 말하는 분이 이렇게 구부정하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또 우리 또 바른 자세로 또 이렇게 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슴 펴고 <laughs> 허리 펴고.
<laughs> 네.
<laughs>
그럼 이거 외에도 집에서 이렇게 좀 스트레칭을 하면서 어, 이런 평소에 증상을 좀 겪더라도 어, 좀 완화되게 겪을 수 있는 좀 스트레칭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네. 네. 테니스 엘보 스트레칭부터 알려드릴 건데, 통증 있는 팔을 이렇게 손등을 위로 해서 주먹을 쥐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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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지금 너무 아파요. <laughs> 원장님이 너무, 너무 문질렀어.
자, 그리고 반대쪽 손으로 잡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네. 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네.
예. 이 상태로 십 초 정도.
오.
네. 네.
와.
네.
어, 이게 아픈데 시원해요, 진짜.
음, 그리고 조금 더 쉬었다가 쭉 밑으로 당겨줍니다.
어. 네.
아까보다는 좀 덜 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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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아니요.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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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요.
<laughs>
어, 저 상태가 안 좋나 봐요.
네, 다시 쭉 올려주시고 반동을 주지 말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어, 네. 어, 어, 네. 어.
어떠세요?
네, 어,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조금 덜 해지지 않습니까? 네네네.
우와.
쭉 펴주시고 이 팔꿈치 바깥쪽에서 시작해서 요 손등에 붙는 이 신전 근육, 그러니까 손목을 위로 펴주는 근육을 쭉 늘려주는 겁니다.
어. 네. 음. 음. 아, 여기를 이렇게 늘려줘서.
그렇죠. 네.
네. 아, 안 그래도 제가 그 스쿼시 칠 때도 그 형들이 여기 있는 근육을 풀어줘야 된다고 여기를 이렇게 엄청 마사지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네.
이것도 이제 비슷한 원리인 거죠, 그러면?
어, 마사지도 도움이 되고 이제 근육에 쌓여있는 피로를 풀어주면서 순환을 도와주는 목적이죠.
네. 네. 아, 그럼 아까 테스트할 때 반대로도 했잖아요. 그럼 요렇게도 하면은 또 이게 도움이 되나요?
네네. 그렇죠. 이번엔 골프 엘보 스트레칭 알려드릴 텐데 손바닥을 위로 해서 손가락을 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팔꿈치를 뻗은 상태로 이번엔 반대손으로 손바닥을 받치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아, 아, 이번에 위로요? 아.
아, 반대죠, 반대죠. <laughs> 반대죠.
<laughs> 아니, 원장님.
아, 네네네.
<laughs> 방송 이렇게 하실 거예요?
잠깐 정신 나갔습니다. 네.
<laughs> 반대로.
반대로.
자, 이렇게.
네, 반대로.
아, 이렇게. 이것도 십 초 정도 하나요? 이렇게?
네, 십 초 정도 하면 됩니다.
아.
네. 반대로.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힘줄을 쭉 늘려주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힘줄을 쭉 이렇게 늘려줘서, 아, 오, 여기, 여기도 이렇게 쫙 뭐가 오는데요?
그렇죠. 네. 네.
아, 근데 이거는 저도 그 운동을 하면서 궁금한 게 이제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호대가 있잖아요.
네.
뭐 손목 보호대처럼.
네네.
저는 보호대를 여기 이렇게 차고, 착용을 하고 운동을 하는데 뭐 여기 팔꿈치에 차는 것도 있지만 여기다가, 네, 팔뚝에다가 차라고도 하더라고요.
네.
여기에 차는 건 도움이 되나요?
일단 차는 것 자체는 도움이 되는데 사실은 통증 때문에 보호대를 차고 운동을 해, 해야 될 정도면 <laughs> 운동을 네, 하지 마라.
네. <laughs> 아, 하지 마라. <laughs> 아, 제가 또 어리석은 질문이었네요.
쉬어야죠. 네, 네.
<laughs> 아, 그럼 평소에 그러면 이거를 좀 손상이 덜 되기 위해서는 여기 차는 것도 상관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어, 관계는 없습니다.
네, 여기 있는 힘줄을 보호하기 위한 거니까.
네, 그 힘줄을 보호해주기 위한 거니까. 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차도 되고 팔꿈치 쪽에 차도 되고.
네. 네.
어, 엘보가 안 오셨다면 이렇게 보호구를 이용해서도 한번 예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번 시간은 우리 Son Myung-gyun 원장님의 이 본원미를 뿜뿜하게 해줄 시간입니다. 아, 조금 전에 이 사태는 잠깐 잊어주시고 <laughs> 지금까지 어, 이런 명인이 되기 위해서 어떤 치료들을 해왔고 어떤 사례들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자, 이분은 학생들의 한 끼를 책임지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십 년 이상 학교 급식실에서 조리 업무를 해오신 오십 대 여성분이세요. 반복된 행동과 무거운 조리기구로 인해 팔꿈치 통증을 가지고 계셨지만 사십 대 중반까지는 일을 무리하게 해도 그럭저럭 회복이 되셨다고 하네요. 아, 하지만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관절이 약해져서 팔꿈치 통증이 심해졌고 칼질을 하거나 식자재를 옮기기 위해 힘을 쓸 때 강한 통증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어, 참 이 조리 업무를 하는 분들이 보면은 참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실 이 음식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큰 대소태 해야 되고, 네, 조리 도구도 엄청 크잖아요.
그렇죠.
네.
네, 대용, 대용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더더욱 그렇죠.
맞아요. 군대에 있을 때도 보면은 이제 다 뭐 백 인분씩 막 이렇게 백오십 인분씩 막 하니까 진짜 이렇게 막 해야 되더라고요.
삽, 삽으로. <laughs> 네.
저도 하고 나면 막 진이 엄청 빠지던데.
사례의 경우에는 갱년기를 겪고 계신 분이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들이 올 수가 있고, 이분의 경우는 어떤 뭐 발열이라든지 식은땀이라든지 이런 불편 증상은 크게 없었지만 관절의 통증이 주된 증상으로 왔기 때문에 근골격계형 갱년기 증후군으로 진단을 했고, 그래서 어, 자하거 약침으로 팔꿈치도 팔꿈치지만 사실 갱년기를 같이 치료를 해야 팔꿈치 질환, 팔꿈치 통증의 치료 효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치료를 했습니다.
네. 음.
팔꿈치하고 갱년기 질환하고 같이 치료를 했고, 어, 이 환자분은 마침 또 방학에는 쉬실 수가 있어서 방학 동안에 집중적인 치료를 진행을 했고, 두 달 동안 총 십오 회 치료를 진행해서 많이 회복이 되신 상태로 현재는 한 달에 한 번씩 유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네. 음. 음. 아까까지만 해도 그 사실 의사분이란 거는 잘 안 믿겼거든요. <laughs> 이제, 이제 뭔가 근골격계 질환부터 해서 어 이렇게 뭔가 본업을 얘기하실 때는 확실히 딱 프로페셔널 느낌이 딱 납니다. 예, 뭔가 저도 의지를 하고 좀 묻고 싶은데 아까 자하거가 이제 태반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뭐 정확한 효과가 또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태반의 다양한 성장인자들, 뭐 이제 간세포라든지 신경세포라든지 어, 각종 세포들에 대한 재생작용을 통해서 어, 치료작용을 끌어올리는데, 어, 아까 말씀드린 힘줄의 재생, 그리고 갱년기라는 것 자체가 이제 호르몬이 저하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인데, 태반에는 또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호르몬을 보충해주는, 어, 한의학적으로는 보혈, 보정, 어, 혈과 정을 보충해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보혈. 네. 아무래도 갱년기랑 팔꿈치 통증이 같이 오다 보니까 두 가지를 병행해서 좀 시간을 들여가지고 치료를 어, 하셨어야 되는 사례고, 두 번째 사례를 보면서 이분은 과연 어떤 질환을 앓고 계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이분은 목수셨네요. 이십 년 이상 경력을 가지신 사십 대 남성이셨는데 목수라는 직업 특성상 팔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근육통을 늘 달고 사셨다고 합니다. 아, 일 년 전부터 팔꿈치 관절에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 개월 전부터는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해졌다고 하는데, 이분도 아무래도 이제 앞에 여성분과 마찬가지로 팔이나 좀 이렇게 관절을 많이 쓰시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 그런 걸로 인해서 좀 무리를 하신 것 같아요.
네.
팔꿈치 통증이 아무래도 많이 나타나는 직업군이 따로 있겠죠?
동일한 동작, 망치질을 한다든지 이런 동일한 동작의 업무를 수년간, 수십 년간 반복해오면서 체형에도 상당히 변화가 많았는데 그래서 그러한 체형, 틀어진 체형을 바로잡는 추나 치료와 함께 어, 계속 일을 하면서 쉬지 못하고 치료를 받아, 받으셔야 되는 점을 감안해서 봉독약침 치료를 병행을 해서 치료를 어, 진행 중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아까 그 체형이 올바라야지, 어, 이게 딱 이렇게 서야지 이 팔꿈치에 무리가 덜 간다고 하셨으니까 그런 전체적인 체형을 보완할 수 있는 추나요법과 함께 네, 그 치료를 병행 중이시라고 하네요.
네, 네, 네,
이분도 좀 어, 회복이 빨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뭐 우리 원장님의 손길이라면 <laughs> 아, 또 금세 또 나으시지 않을까 생각 드네요.
네.
자, 오늘 이렇게 건강튜브 미담한의원 Son Myung-gyun 원장님과 함께 팔꿈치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뭐 그래도 지압판보다는 편하셨죠?
일단은 서서 안 하고 앉아서만 하니까 <laughs> 발바닥도 안 아프고 예, 상당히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또 저도 이제 이 팔꿈치 통증이 좀 있는 사례이기 때문에 원장님하고 얘기하면서 저도 좀 이렇게 많이 배웠고요.
네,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 오늘 어, 이해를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다음번에는 좀 더 다이내믹하게 어, 원장님과 함께 좀 어, 액티비티한 느낌으로 또 진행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네요.
네.
저희는 또 다음 주제로 어, 건강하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